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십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본문 십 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도전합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 증거하고 계시는 지혜의 말씀에 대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골자가 이스라엘아 들으라 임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원어로 워 샤마타 이스라엘인데요. 샤마타의 원형이 샤마, 쉐마입니다. 신앙의 기본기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쉐마, 듣는 것이라는 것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합니다. 듣는 와중에 깨달음이 생기게 돼 있고 믿음이 생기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예배 자리로 나와서 말씀을 들으시고 또 개인적인 말씀 묵상을 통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죄를 알아야 합니다. 은혜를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권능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받게 된 결과가 십일 절입니다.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악인의 꾀, 죄인의 길, 교만한 자의 자리를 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정직한 길을 걷는 것이죠. 원리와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임하는 은혜가 십이 절입니다. 이런 사람은 곤고하지 않게 되고 실족하지 않게 됩니다. 곤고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게 되는 은혜가 어디에서부터 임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직한 길을 걷기 시작할 때 새 힘이 생겨난 것은 물론이고 넘어지는 일 없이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솔로몬은 좀 더 강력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생명을 풍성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훈계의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은 평평하지 않고 죄와 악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그것이 나에게 유익할 것 같다 그러면 그것이 죄악이고 하나님의 뜻에 위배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양심의 거리낌이 생겨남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그 일을 하고야 마는 것이죠. 그러니 훈계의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만 이러한 죄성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묵상하고 묵상해야 할 내용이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니라. 말씀의 길을 걸으면 어둠을 물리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 밝아지고 명쾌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 말씀을 굳게 붙들지 않음으로 인해 죄성의 길을 걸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빠져서 깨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인생이 칠흑 같은 어둠뿐이어서 어디가 잘못됐는지 얼마나 깨졌는지조차 알 수 없는 혼란투성이의 인생으로 전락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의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면서 지혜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마음으로 지혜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품게 되면 영혼은 생명으로 충만하게 되고 육체도 강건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품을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파수꾼을 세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안으로 엉뚱한 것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마음을 살피고 마음을 관리해야만 하는 것이죠. 마음이 말씀을 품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표지가 있습니다. 구부러진 말, 비뚤어진 말이 내 입술에서 나오고 있는지 여부가 그것입니다. 마음 안에 엉뚱한 것이 들어있을 때 이 비뚤어진 말이 입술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안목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이 관점이 어떠합니까? 말, 마음 안에 말씀이 충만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이 안목, 관점이 굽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걸음은 혹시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유혹에 빠져 이리저리 삶의 걸음이 흔들리는 사람은 그 마음 안에 말씀이 아닌 엉뚱한 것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스스로의 언행을 살펴야 합니다. 스스로의 관점, 가치관, 세계관을 살펴야 하고 삶의 걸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이죠. 훈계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순종해야 하고 무엇보다 이 마음으로 말씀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직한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와중에 구부러진 말을 버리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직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히 엎드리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엎드려 간구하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결코 사모하는 사람의 기도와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은혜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지혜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정직한 길을 걷는 우리가 되도록 이 아침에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